자, 유한양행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자, 현재 시간이 오후 5시 38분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로 딱딱도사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어떤 내용을 좀 말씀드렸냐면 엘리어트 3파동 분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 담아야 된다. 그렇죠? 정확한 맥점을 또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어서 좀 오늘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딱딱도사가 했던 그런 내용들을 잘 기억을 하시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 내용을 복습 차원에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자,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자, 오늘 유한양행이 5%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예상한 대로 흘러가고 있죠. 그 예상이 뭐였어요? 이 21선에 맞닿았을 때 양봉을 띄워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근데 그 양봉이 이전에는 어땠어요? 뜰 때마다 상승, 뜰 때마다 상승의 패턴을 보여줬는데 이번 양봉은 양봉 이후에 눌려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만약에 그 눌림목 자리에서 21선을 깨고 내려가는 어떤 흐름이 나오면 이거는 뭐예요? 엘리어트 2파동에 대한 신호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왜냐면 이 엘리어트 1파동이 사실상 여기서 이때는 빌드업 과정이고, 그죠? 빌드업 과정이고 1파동이 나와주고 이런 식으로 이게 1파예요. 왜 이게 1파냐? 자, 엘리어트 파동은 하나의 파동에 소5파가 들어갑니다. 소5파. 그래서 소5파는 소파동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들어가는데 짝수 파동이 하락 파동, 그리고 홀수 파동이 올라가는 파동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근데 이 홀수 파동 중에 세 번째 파동이 가장 강력합니다. 그래서 이게 엘리어트 1파동이 완료가 되고 그 다음에 조정 파동이 ABC 파동의 형태로 흘러가요. 이게 엘리어트 2파동. 2파동이 끝나면은 엘리어트 3파동이 옵니다. 이게 가장 강력한 파동이에요. 엘리어트 파동 중에. 그래서 저는 왜 엘리어트 파동으로 분석을 하냐? 유한양행이 단순 테마로 끝날 종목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더 조정이 온다고 하는 거예요. 자, 왜냐면 유한양행이 짧게 끝날 종목이었으면 여기서 그냥 올려버릴 겁니다. 올려버리고 한탕 해먹고 세력들이 털거지하고 나가겠죠. 그러면 주가는 쭉 빠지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왜? 유한양행의 모멘텀이 생각보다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크고 지금 바이오 테마 쪽에 힘이 실리기 때문에 그 흐름에 따라서 유한양행이 좀 더 크게 갈 수 있다. 그렇게 봤을 때는 엘리어트 파동에 대입을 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당장 조금 올라가는 게 우리가 좋은 게 아니라 오히려 엘리어트 파동으로 ABC 파동 찍어 누르고 그 다음에 엘리어트 3파동이 나오는 게 우리 유한양행 주주 입장에서 더 큰 어떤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제가 엘리어트 3파동을 예상한 거고, 그랬을 때는 사실상 지금 자리는 엘리어트 1파동이 끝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양봉이 나올지라도 음봉으로 또 내려와서 21선을 깨고 내려갈 수 있다. 또는 여기서 좀 올라가는 처럼 보이지만 이런 식으로 깰 수도 있고요. 이해가 되셨죠? 그런 식의 흐름을 우리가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 설명을 드리는 거고, 오늘 자세하게 또 풀어볼 거예요. 지난 주말에 이런 내용을 좀 설명을 드렸었고, 자, 유한양행 관련해서 기사가 몇 가지가 나왔습니다. 렉라자 미국 1년 약값 3억 책정이다. 자, 이런 내용이 나와졌는데 약값이 좀 비싸죠. 비싸긴 한데 비싸야 돼요. 왜 비싸야 되는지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비싸야 오히려 매출을 많이 낼 수 있습니다. 매출이 더 많이 발생될 수 있어요. 금액이 비싸서 매출이 많이 나는 게 아니라 매출 빈도가 높아진다고요. 제가 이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관련해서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몇 가지 가져왔으니까 지금 이 내용들 꼭 아셔야 돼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많은 거를 얻어 가실 겁니다. 그래서 딱딱주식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유한양행 관련해서 제가 여기서 좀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딱딱도사 버전 2.0 가족방, 그죠? 텔레그램 가족방이에요. 제가 여기서는 바이오 테마에 대해서 완벽하게 분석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바이오 테마, 특히나 최근에 HLB 좀 이슈가 되고 있죠. 그리고 유한양행, 이 두 가지 FDA에 대한 이슈가 있는 이 두 가지 종목에 대해서 정확한 맥점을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유한양행 주주분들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예요. 주가가 많이 올라간 자리에 있기도 하고, 더 우리가 어떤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그런 엘리어트 파동이라든지 이런 흐름들을 분석하면서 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실시간적인 분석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가족방에 들어오시면 되겠고, 제가 가족방은 지금 이벤트성으로 새롭게 리뉴얼을 시켰기 때문에, 그죠? 실시간 분석과 주도주 분석, 스페셜 추천주 세 가지를 올인원으로, 그죠? 한 묶음으로 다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텔레그램 가족방은 제가 이번에 새롭게 리뉴얼을 했고, 원래는 2년 동안 1.0으로 운영하다가 리뉴얼하고 2.0으로 업데이트를 시켰다. 그래서 실시간 분석에 여기 이제 종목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API 등이라고 돼 있죠. 유한양행도 포함이에요. 유한양행도 최근에 이슈가 많이 크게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도와드리고 있고, 또 주도주 분석, 트렌드 분석 노하우로 산업 주도주를 빠르게 제공해드리고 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나라는 결국에 테마주입니다. 그죠? 지금 바이오 테마가 강하죠? 테마주로 흘러가요. 그 테마주가 많이 올라가면 뭐가 되는 거예요? 주도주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런 테마주, 주도주가 될 만한 후보생들을 우리가 찾는 게 중요하고, 그 후보생 중에 적절한 투자를 하는 게 중요해요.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 그죠? 그런 종목들을 빠르게 제공해 드릴 거고, 그런 종목들을 뽑을 수 있는 노하우를 알려드릴 거예요. 제 16년 동안의 전업투자 노하우를 전부 다 갈아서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스페셜 추천주.
이것도 중요하죠. 딱딱도사가 엄선한 스페셜 추천주 트레이더 시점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트레이더 시점이라는 건 뭐예요? 트레이더의 매매 전략 시점이에요. 자, 어떤 종목 드릴 거냐면 제가 리뉴얼 기념으로 종목을 준비했는데 바로 스페셜 추천주 바이오테마 생물보안법 비밀 수혜주입니다. 지금 바이오테마가 좋죠? 그죠? 자, 생물보안법 비밀 수혜주가 뭐예요? 최근에 생물보안법이 미국에서 통과가 되면서 탈중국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죠? 탈중국화. 중국 기업들과 파트너를 다 끊어버리고 있어요. 특히나 이 중국 기업 중에 CDMO, 위탁생산 기업들, 그리고 뭐예요? 원료 공급 기업들, 의약품 원료 공급 기업들이 파트너십이 끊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미국의 대형 빅파마 기업들이 중국을 대체할 수 있는 기업을 찾겠죠. 그러면 찾으면 어떻게 될까요? 계약이 터지겠죠. 이 후보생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들. 그죠? 그래서 제가 생물보안법 통과 비밀 특급 수혜주를 가져왔어요. 땡땡땡땡땡 다섯 글자입니다. 300% 상승 예상하고 최근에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 조정을 세게 받던 시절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높은 위치가 아니에요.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면서 계속 흘러갔는데 이 1년 동안의 조정 박스권에서 뭐예요? 수급이 없었어요. 세력들의 어떤 수급이나 관심이 없었다고요. 그러다가 최근에 수급이 빵, 빵 두 번에 걸쳐서 터져 나왔다. 그죠? 수급이 터졌어요. 최근에. 제가 이거를 언제부터 말씀을 드렸냐면 이번에 올라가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최근에 올라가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뭐예요? 제 과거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이거를 설명드리는 게 벌써 일주일이 넘었습니다. 그죠? 6일 전 영상을 한번 볼까요? 뭐 7일 전? 일주일 전 영상 볼게요. 자, 이때가 9월 27일, 딱 일주일 전이죠. 거의. 그죠? 자, 이때도 제가 HLB 영상을 찍으면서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땡땡땡땡땡 있다. 물론 종목명을 밝힐 수 없지만 텔레그램 가족방에 입장하신 분들께만 드리는 종목이지만 이때 보시면은 21선 이제 막 뚫었을 때예요. 이제 막 뚫었을 때, 거래량 한번 터졌을 때. 잘 기억하세요. 그죠? 영상 9분 56초에 설명하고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어때요? 보시면 그때 영상에 설명할 때 이 자리예요. 이 자리. 이 자리 있을 때였는데 이때였는데 이렇게나 올라갔다고요. 오늘 또 올라갔습니다. 또 올라갔어요. 오늘 생물보안법 관련주들 쭉 보세요. 올라갔어요. 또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상승이 예상되는 이유는 뭐냐면 최근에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이 800% 올라왔거든요. 800%. 자, 이게 말이 됩니까? 8배가 올라간 거예요. 8배가. 미쳤죠? 주도주는 이렇게 올라간다니까요. 주도주. 우리나라의 특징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제발 가치주, 대형주, 그죠? 장기 투자 안 어울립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미국 시장에만 가능하죠. 우리나라 무조건 테마주 주도주입니다. 지금 몇십 년 동안 그렇게 흘러갔어요. 그러면 뭐예요? 알테오젠 이런 종목들 샀어야죠. 근데 못 샀잖아요, 우리가. 알테오젠은 선발주자였어요. 선발주자. 생물보안법 선발주자. 얘는 지금 매수하면 늦어요. 그래서 후속주가 있다는 거예요. 후속주. 이런 종목들. 의약품 원료 공급사, 빅파마 기업의 CDMO 파트너다. 위탁생산. 제가 말씀드렸죠, 앞에서. 중국의 원료 공급사와 위탁생산 기업들이 파트너십이 끊어지고 있다. 그러면 이런 기업들이 미국 기업들, 빅파마 기업들과 계약이 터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텔레그램 가족방에 들어오시면 유한양행에 대한 실시간 분석 도와드리면서 주도주와 또 스페셜 추천주에 대한 어떤 맥점을 잡아드리고 있는데, 스페셜 추천주 땡땡땡땡땡 300% 상승이 예상되는 이 종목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먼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자 대상 무료 입장이 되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아래 보신 제 개인 번호 010-3072-4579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전부 다 확인해서 무료로 텔레그램 가족방에 입장할 수 있는 입장 링크 답장 문자로 드릴 거고, 링크와 더불어서 입장 방법까지 답장 문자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입장하시면은 스페셜 추천주 꼭 확인해 보시고 유한양행 대응까지 실시간으로 받으시면 되겠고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간단하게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유한양행 다시 보실 겁니다. 자, 유한양행에 대한 모멘텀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차트 보시기 전에. 자, 미국의 1년 약값으로 3억을 책정시켰어요. 3억. 자, 비싼 가격입니다. 경쟁 약품에 대해서 비싸요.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비싸야 매출이 늘어날 수 있다. 환자의 부담을 높일 수는 있지만 위중한 항암치료 결정 시 가격만이 중요한 건 아니다. 결국에는 이 항암치료라는 거는 비싸더라도, 그죠? 감수하고 받는 경우들이 많아요. 내 목숨이 걸려있는데, 그죠? 목숨이 달려있는데 다른 어떤 뭐 감기약이나 뭐 이런 거랑 달라요. 그죠? 항암제는 다르다고요. 비싸더라도 투자한다고요. 살기 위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특히나 미국이나 유럽에서 판매가 될 때는 이 리베이트가 합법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죠? 리베이트가 합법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높은 가격은 의사한테 메리트가 될 수 있다. 결국에 의사가 그 약을 쓰는 걸 결정하거든요. 그렇죠?
왜냐면 의사가 중간에서 환자들과 소통을 하잖아요. 이해가 됐어요? 그러면 환자들과 어떤 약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할 때 의사의 어떤 의사결정이 또 들어가요. 어느 정도의 어떤 판단이 들어간다고요. 권유가 들어간다고요. 그랬을 때 의사 입장에서도 그 약을 권유할 때 자기한테 이득이 되는 약을 권유하겠죠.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환자의 목숨도 살리면서 생명도 유지를 시키면서 자기한테도 어느 정도 이득이 되는 약품을 선택하겠죠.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이런 높은 가격 형성은 의사한테도 메리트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됐죠? 물론 약의 효능이 없으면 안 되겠죠. 효능이 있으면서 메리트가 되는 거예요. 효능이 있으면서 높은 가격이 있으니까. 이해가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실 유한양행 입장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어요. 자, 왜냐면 유한양행이 물론 이 판권을 안 가지고 있지만 기술료를 받습니다. 기술료. 판매가 많이 되면 좋은 거예요. 유한양행도. 그죠? 판권은 없지만 기술료를 조금씩 떼간다. 조금씩 떼간다는 거예요. 그죠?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유한양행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많이 팔리면 좋은 겁니다. 이해가 됐죠? 물론 이번에 존슨앤존슨이 좀 더 큰 이득을 보지만 유한양행도 1조 원 이상의 이득을 본다라는 거죠. 지금 유한양행 시가총액 얼마죠? 시가총액 11조. 물론 작은 규모는 아니에요. 11조 규모로 컸어요. 근데 매출을 계속 내고 국내 판권도 가지고 있고 기술료도 받고 또 기술 수출에 대한 계약으로 1조를 넘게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죠? 돈을 벌어들였기 때문에 유한양행도 이 모멘텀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됐죠? 그리고 이제 뭐 유한양행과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는 건 아니지만 지금 존슨앤존슨의 리브리반트가, 그죠? 이거는 유한양행과 렉라자와 병용 투약을 했었던 그 약이죠. 미국에서 폐암 2차 치료 적응증 확대 실험을 또 진행한다. 그죠? 2차 치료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이 리브리반트도 실험을 하기 때문에 이 실험 과정에서 또 뭐예요? 임상 과정에서 렉라자에 대한 어떤 추가적인 어떤 확대 임상이 또 진행될 수 있어요. 이것도 또 모멘텀이 될 수 있겠죠. 아직까지 확정된 내용은 아니지만, 그죠? 렉라자가 후보군으로 안 들어가더라도 새로운 어떤 치료 적응증에는 새로운 어떤 병용 투약을 진행하더라도, 그죠? 기존의 렉라자와 성공적인 병용 투약을 했기 때문에 렉라자도 또다시 추가적인 치료 적응증에 같이 임상이 또 투입될 수 있는 부분들, 이런 것들도 이제 모멘텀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유한양행 차트를 보시면은 주가가 사실 여기서 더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은 모멘텀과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엘리어트 1파동이 기술적으로 나와줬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다 나왔어요. 그래서 사실상 지금 이 종목이 더 큰 파동 안에서 움직인다고 생각하면은, 그죠? 큰 파동 안에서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오면은 여기서 A, B, C 파동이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엘리어트 3파동이 또 나올 차례가 된다. 그죠? 지금 저는 유한양행의 위치가 어디예요? 여기입니다. 저는 여기라고 보고 있어요. 요 정도 수치밖에 안 돼요. 요 정도 위치. 이해가 되셨어요? 요 정도 위치에 있다고요. 좀 더 크게 봤을 때는 이 파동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온다. 그렇게 봤을 때는 지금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만약에 못 올라가고 무너졌을 경우에는 제가 예상한 대로 흘러가는 거예요. A, B, C 파동. 그래서 그 흐름을 잘 보시면서 딱딱도사 영상을 구독 누르고 좋아요 버튼 누르고 계속 지켜봐야겠죠. 지켜보세요. 이 사람 말이 맞는지 틀린지. 그죠? 딱딱도사 틀린지 맞는지 지켜보시라고요. 제가 오늘 양봉 나오는 거 지난 영상에서 정확하게 예측을 했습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자, 딱딱 주식 채널의 유한양행 영상이죠. 여기서 한번 찾아볼게요. 잠시만요. 자, 보시면은 이때 영상이 어제 영상이에요. 어제 주말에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보시면은 제가 그림을 이렇게 그려놨어요. 9분 19초경에. 그죠? 자, 좀 더 앞으로 당겨서 볼까요? 제가 어떻게 설명하는지. 여기서 플레이를 눌러볼게요. 자, 소리는 안 날 거예요. 플레이 눌러보면 자, 양봉을 그리죠. 그리고 음봉 그리죠. 자, 이런 식의 패턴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양봉이 나올 수 있다라고 했죠. 오늘. 그죠? 정확하게 분석 맞췄습니까? 못 맞췄습니까? 맞췄어요. 저는 세력들의 의도를 꿰뚫고 있습니다. 여기서 양봉 나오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사람들이? 와, 이거 또 올라간다. 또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세력들은 여기서 그거를 이용한다고요. 이용한다. 지금 이미 수급은 뭔가 이상해졌어요. 수급에서 어떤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그죠? 물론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왔지만 이거는 우리가 완벽하게 외국인들이 지금 포지션을 잡고 있다 보기에는 어려워요. 그래서 물론 이런 식의 패턴이 바로 안 나오고 양봉이 한 번 더 나왔다가 밀릴 수도 있어요. 그죠? 이런 식의 패턴이 바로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예상하는 거는 얘가 요 고점을 뚫지 못하고 21선을 깨고 무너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다시 올라갈지라도, 한번 올라갈지라도 이 21선 근처로 다시 밀릴 수 있는 어떤 흐름으로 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분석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제 분석이 당장은 떨어진다고 분석을 하기 때문에 달갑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걸 보는 게 아니라 좀 더 큰 그림을 보는 거예요. 그죠?
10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1보 후퇴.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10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다. 그래서 ABC 파동의 형태가 나와주고 그 다음에 엘리어트 3파동을 우리가 큰 그림을 좀 그려볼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유한양행 주주분들도 많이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이 많겠지만 이런 것들을 잘 판단하시고 딱딱도사 영상을 잘 보시면서 따라오시는 걸 권장드리겠고, 좀 더 디테일한 전략들이나 디테일한 분석들은 제가 여기서 바이오 테마에 대해서 또 분석을 들어가고 있으니까 우리 가족분들 들어오셔서 안전하게 대응을 좀 받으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300% 상승이 예상되는 땡땡땡땡땡 비밀 특급 수혜주를 지금 준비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지금도 올라가고 있으니까 중국의 기업들을 완벽하게 대체할 수 있는 생물보안법 진짜 후속 대장주, 이 종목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먼저 구독 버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아래 보신 제 개인 번호 010-3072-4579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답장 문자로 입장할 수 있는 입장 링크와 입장 방법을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확인하셔서 들어오셔서 유한양행에 대한 대응도 받으시고 스페셜 추천주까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